Hi guys! 고나고입니다. 갤럭시 S24에 대한 기대감은 모두 AI 기능에 몰려있죠. 그렇다면 갤럭시가 의도한 제품 컨셉이 현재까지는 소비자에게 잘 전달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하지만 이 모든 기능이 갤럭시 S24를 딱 받자마자 박스에서 꺼내서 그냥 바로 모든 걸 쓸 수 있는 기능은 아닙니다. 저도 그때 행사장에서 준비되어 있는 세팅으로 써보고 그 이후에 실제로 써보기 위해서는 약간의 스터디가 필요했어요. 아무래도 AI 기능은 device의 resource를 사용하고 데이터 수집과 저장이 필요하기 때문에 모든 기능들이 활성화된 상태가 디폴트는 아니겠다 싶은데요. 자, 그러면 오늘 이번 갤럭시 S24 시리즈에서 이 기능들을 다 잘 써먹을 수 있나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먼저 Circle to Search 이것부터 잠깐 이야기하고 AI 기능들로 넘어갈게요. 지난 영상 댓글로도 몇몇 분들이 질문을 남겨주신 부분인데, Circle to Search가 홈 버튼을 꾹 눌러서 활성화시킨 다음에 현재 보고 있는 이미지에서 궁금한 부분을 서클해서 검색하는 방식이죠. 그런데 만약 홈 버튼이 없다면요? 질문해주신 분들도 아마 저처럼 디스플레이 설정에서 내비게이션 바를 swipe 제스처로 설정하고 사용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그럴 땐 그냥 그대로 버튼 있는 것처럼 홈 버튼 자리를 길게 꾹 누르면 돼요. 그러면 그대로 인식돼서 Circle to Search 사용 가능합니다. 이번에 탑재된 번역 기능을 오프라인 상태에서 사용하려면 언어팩이라는 거를 다운로드 받아야 되는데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교과서적으로 설정에 들어가서 해보겠습니다. 향상된 intelligence 탭에 보면 통역이 있는데 여기에 설치할 수 있는 언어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 쓰게 되는 언어도 물론 있지만 손해볼 거 없으니까 일단 저는 모두 다 다운로드 받아놨습니다. 이제 S24에서 가능한 AI 기능들을 모두 사용해보기 위해서 디폴트로 꺼져 있는 것들을 이 설정에서 하나씩 확인하고 켜줘야 됩니다. 우선 실시간 통역 당연히 사용 중으로 해줘야겠죠. 이거는 아마 켜져 있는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그리고 음성에서 여자, 남자 목소리와 속도 변경도 할 수 있어요. 저는 가장 빠르게 설정하는 게 그나마 답답하지 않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내 음성 차단은 실시간 통역이 될 때 각자의 언어가 아닌 통역되는 언어만, 딱 그것만 서로 들을 수 있게 하는 설정인데요. 실제 통화에서는 이게 편할 것 같아서 상대방 음성 차단까지도 저는 함께 켜놓고 사용 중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단에 보면 사용자별 언어 및 음성 설정이 있죠. 여기서는 아예 특정한 연락처, 번호에 사용할 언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태국 친구 번호에 태국어를 설정해 뒀는데, 사실 뭐 서로 영어를 어느 정도 할 수 있다면 영어 대화를 하는 게 서로에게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테스트 삼아 해봤습니다. 여기서 이런 설정도 할 수 있으니까, 가능하니까 이것도 참고해 주세요.
여기서 글쓰기 어시스트 역시 사용 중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문장 스타일 및 문법의 경우 대화하는 상대방에 따라 문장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제공되는데요. 적어도 편안한 친구와의 캐주얼한 대화인지 아니면 좀 업무적인 포멀한 대화인지 정도는 확실하게 맞춰줄 수 있는 만큼 당연히 해당 기능 역시 켜놓고 사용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대화 번역은 카카오톡, 라인 등 서드 파티 채팅 앱에서도 사용 가능하더라고요. 동일한 방식으로 텍스트 입력할 때 미리 언어 선택하면 되고 문장 스타일과 같은 글쓰기 어시스트 기능 역시 모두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본 여행만 하더라도 우리가 여행 가서 택시기사, 호텔 컨시어지 혹은 길 가다가 지나가는 행인한테 좀 착해 보이는, 친절해 보이는 행인한테 등등 통역이 필요할 때 기존에는 네이버, 구글 혹은 서드 파티 통역 앱을 따로 다운로드 받아서 항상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 S24에 탑재된 통역 기능은 이렇게 빠른 설정창을 불러내서 바로 실행시켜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 특히 여행을 좀 많이들 가니까 이거는 압도적으로 누구나 쉽게 잘 사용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습관이 무서운 게 통역 앱을 기존에 쓸 때는 이렇게 말하고 이제 상대방한테 보여주고 다시 또 이제 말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 없다는 거를 자꾸 까먹는 것 같아요. 화면 우측 상단에 이제 화면 전환 아이콘이 있어요. 실제로 쓸 때 이거를 켜놓고 사용하면 훨씬 편하겠죠. 이번엔 삼성 노트로 들어가면 노트 어시스트 사용 중 toggle이 있어요. 이것도 당연히 켜놔야죠. 저는 갤럭시에서든 아이폰에서든 기본 메모 앱을 적극 사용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태블릿하고는 또 다르게 뭐 대단한 기능이고 자시고 그냥 다 떠나서 아무것도 없을 때도 기본 앱은 차근차근 분명 업데이트 될 거다라는 그 믿음하에 항상 기본 앱을 좋아했었고 잘 썼던 것 같아요. 그 업데이트 되는 변화를 직접 느끼는 걸 즐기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자동 서식 정말 좋고요. 요약해주는 거? 아우, 꿀이죠. 어떤 내용이 됐든 긴 텍스트를 보기 좋게 요약해준다는 건 참 좋잖아요. 그리고 오탈자 수정, 번역 기능도 마찬가지고요. 언어팩을 모두 다운로드 받았다면 선택할 수 있는 언어 옵션이 많이 있습니다. 앞서 글쓰기 어시스트에서 메시지 보낼 때와 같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원본을 기준으로 전문적인, 편안한, 소설, 공손한, 심지어 이모지 추가한 버전까지 꽤 다양한 스타일로 제공해줍니다. 들리는 소식처럼 2025년에는 모든 AI 기능들이 다 그냥 싹 다 유료화가 될지 아니면 추가적인 유료 버전이 새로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전까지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건 그냥 죄다 뽕 뽑아야죠. 이번엔 음성 녹음으로 들어갈게요. 여기서는 요약으로 가면 사용 여부 선택할 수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이것도 사용 중으로 toggle 켜주세요. 여기서 텍스트 변환해서 요약까지 해주는 거, 이거 엄청 잘 쓸 것 같아요. 저는 모든 대화를 사실 다 텍스트 전환해서 모아놓을 필요까지는 없는데 이렇게 요약된 것만 가져와서 노트로 옮기고 폴더 정리해 놓으면 나중에 확인할 때도 굉장히 쉽고 깔끔할 것 같습니다.
삼성 인터넷도 마찬가지로 요약으로 들어가서 사용 toggle을 켜줍니다. 그러면 앞서 소개한 것과 마찬가지로 웹서핑을 막 하고 있다가 이거 텍스트 번역 좀 하고 싶다, 혹은 요약 기능을 활용하고 싶다, 그럴 때 동일한 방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향상된 인텔리전스 가장 아래쪽에 위치한 Photo Editor로 들어가서 이거 역시 사용 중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이번에 가능해진 기능 중에 프레임 밖에 빈 공간을 생성해주는 생성형 포토샵 기능은 진짜 제가 썸네일 작업할 때도 정말 유용하게 쓰는 어도비 포토샵 유료 기능인데 이걸 이렇게 간단하게 스마트폰에서 무료로 할 수 있는 건 정말 꿀입니다. 구도를 바꿨을 때 크롭하지 않고 프레임 밖에 정보를 생성해서 자연스럽게 채워줘요. 물론 채워야 되는 빈 정보가 많아지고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어색한 순간도 분명히 생기는데,
와, 잘하네.
하지만 보통은 약간씩 구도가 삐딱해서 이걸 바로잡는 정도로 이 기능을 사용하게 되겠죠. 제가 갖고 있는 몇 가지 다양한 이미지로 테스트 해본 바로는 충분히 만족스럽고 무엇보다 쉬워서 또 그만큼 잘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니 제일 재밌어하는 누끼 따는 거. 이거 아주 쉽게 가능하죠. 이거는 다른 것보다 이렇게 스티커로 만드는 게 가장 재밌으면서도 실제로도 많이 활용하게 되는 방법입니다. 물론 이게 내 주변에 카톡이 아닌 메시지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어야 가능한 부분이기도 한데요. 이게 결과적으로 평소의 모습들을 적극적으로 카메라에 담게 되고 또 다른 사람들, 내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더 열심히 찍고 싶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사진의 피사체를 꾹 눌러서 스티커로 저장. 그러면 이제 모으기가 시작됩니다. 여기에 스티커 하나 둘씩 모으기 시작하면 되게 재밌어요. 아이폰에서 주변 친구들이랑 누가 누가 더 재밌는 스티커를 갖고 있나 내기라도 하는 것처럼 서로 웃긴 사진 찍어서 스티커로 만들고 공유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거는 모든 사진마다 재밌게 써먹을 수 있겠다 싶은 거는 모조리 스티커로 저장해 놓는 건 저는 정말 적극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동영상 슬로우 전환도 한번 보고 갈게요. 이건 갤러리에 저장된 동영상이라면 모두 적용 가능해요. 이전에 제가 플립으로 찍은 동영상들이 있는데 여기에도 그냥 꾹 길게 누르면 2분의 1 속도로 슬로우 재생을 해주고 편집으로 들어가면 속도 조절을 4분의 1까지 변경할 수 있습니다. 속도 선택한 다음에 다시 한번 탭하면 구간 나누기 옵션이 돼서 구간별로 속도 설정을 따로 할 수도 있고요. 평소 이제 테니스 코트를 잡고 게임하거나 뭐 랠리할 때는 삼각대 카메라 장착 탁 하고 각 잡고 촬영을 하지만 레슨 받을 때나 혹은 볼 머신 연습하러 갈 때 이럴 때는 같이 간 사람들이랑 서로서로 찍어주거든요. 자세가 워낙 중요한 스포츠니까 모든 동영상을 간단히 스마트폰으로 찍어서 서로 공유한 다음에 내가 원할 때 언제든 간단히 slow-mo로 확인할 수 있다는 게 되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말 잘 쓰고 있는 기능 중 하나예요.
저는 이번 갤럭시 S24가 좀 의미 있는 전환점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든 게 스마트폰 시장에서 경쟁할 수 있는 다른 화두를 던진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강력하게 밀고 있는 AI 기능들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써보고 또 거기에 대한 피드백도 많이 나오게 되고 또 다시 그것들이 반영이 되면서 나중에는 갤럭시의 개성 있는 요소로 자리 잡으면 참 좋겠다 싶습니다. 저도 앞으로 계속 쭉 열심히 써보고 또 공유할 이야기 있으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Bye guys!